日比谷線はお乗り換えです。出口は。
いや、 cheap だよね。そっちの cheap でいいんだよ。 Cheap。 So one of big three today. So opposite side.
First cut it. Yeah, okay.
ドライ。あ、埋めちゃうのね。あ。はい。
배고픈데 오늘 학교가 드디어 드디어 끝났고요. 진짜 통계학 너무 힘들어. 오늘 오모테산도에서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물건을 사러 가려 하거든요. 네, 골프 가방이 필요해서 골프 가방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이죠. 앉아서 이렇게 얘기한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근황 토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전에 메이크업한 영상 찍었으니까 혹시 사용한 제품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비디오를 꼭 체크해줄게요. Description box에 제가 걸어놓을게요. 제가 딱 대학을 다닌 지 3주 돼갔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한 달 정도 된 거죠. 한 달 정도 돼서 되게 많은 걸 느꼈고 많은 걸 배웠는데 솔직히 어떤 과목에 대해서 많이 배웠다라기보다는, 그러니까 경제학에 대해서 많이 배웠다라기보다는 진짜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많이 배우는 시기인 것 같아요. 고등학교랑은 다르게 고등학교는 물론 친구 교우관계도 너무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일단 성적이랑 과목이잖아요. 내가 배워가지고 중간고사를 얼마나 잘 보는가, 그리고 중간고사뿐만 아니라 기말고사를 얼마나 잘 보는가, 그게 제일 큰 임무였는데, 일단 그런 게 가장 큰 임무였는데 대학생이 되니 사실은 그런 성적에 대한 부담감은 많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꼭 A를 받아야 된다는 둥 S 플러스를 받아야 된다는 둥 그런 게 생각보다 그 점수에 대한 그 마음이 조금 점수 잘 받아야 한다는 마음을 좀 많이 사그라든 것 같고요. 대신에 그거보다는 조금 더 이제 신경을 쓰게 된 게 사랑, 인간관계에 대해서 더 생각을 저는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배운 게 저는 되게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걸 좀 깨닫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좀 성격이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옛날에는 그냥 한 친구랑 그냥 계속 쭉 있다는, 한 친구랑 쭉 같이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을 보내는 거를 되게 선호를 했는데 요즘에는 더 되게 적극적으로 intentional하게 새로운 친구를 만나려고 하고 새로운 친구한테 가서 와 우리 같이 밥 먹자 하고 이러는 거를 좀 즐기고 열심히 하려는 것 같아요. 옛날에 남자 친구들한테도 같이 밥 먹자 이런 말 잘 못했는데 요즘에는 되게 서스럼 없이 잘 하고 다녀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큰 improvement, 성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똑같이 무난하게 좋은 것 같아요. 좋아 좋아. 보이나 잘? 원래는 오늘 선배 만나려고 준비를 다 했었는데 선배가 오늘 좀 아프다고 해가지고 저 혼자 솔로 데이트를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가야 할 곳이 있는데요. 바로 제가 오늘은 시모키타자와를 가볼 거예요. 그래서 쇼핑도 좀 하고 구제숍 좀 보고 하겠습니다.
쇼핑이 다 끝나서 이제 집에 돌아가는 중인데요. 되게 묘했던 게 가격은 엄청 비싼데 옷들이 막 6,000원 이 정도 했거든요. 가격은 다 비싼데 별로 이렇게 가격에 비해 이쁜 옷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와, 좀 실망했는데 딱 눈앞에 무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지에서 연락에 쇼핑을 했어요. 왜냐하면 옷들도 상태가 좋고 퀄리티도 좋은 3,000원밖에 안 해가지고 3,900엔? 훨씬 싸게 더 좋은 옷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훨씬 싸게 더 좋은 옷이 많아서 그냥 거기서 한 양말 3켤레랑 바지 하나 사가지고 돌아가는 중입니다. 중간에 갔던 데 중에서는 이쁜 치마가 있어가지고 1,300엔에 하나 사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나 조금 그런 수확을 하고 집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저 그리고 귀 뚫고 3개월 만에 처음으로 여기 두 번째 피어싱 바꿨어요. 바꿔가지고 좀 빨갛긴 한데 이쁘니까 뭐. I will keep it as it is.
すぐ降りてきて、型に当たったら型通りにこうやって。
이제 고기를 먹으러 갈 거예요.
200년이네.
응. 잠깐만.
아, 그냥 체크해본 거야.
근데 너가 봐봐. 응.
반만 반쯤 했어.
아니 반 아니 그게 아니라 반. 일단 아니 이렇게.
잘랐어, 반을.
그래?
먹어볼 거야.
이거 뭐라고?
되게 맛있지? 내 얼굴이 맛있어 보이는 얼굴이.
음.
몰라, 몰라.
이게 뭐야, 부위가?
네.
어, 마늘 하나 안 써서.
그 뇌야, 저거, 이거.
음.
엄청 맛있어.
다른 말로, 그리고, 아닌가?
음.
書いてあったからね、そこ調べたら。